네, 안녕하세요. 숲마실 티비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일찍이 숲속 농장에 와 있습니다. 산속 농장이죠. 각종 약초들이 자라고 있고요. 지금은 용담꽃이 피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꽃은 어, 감국이군요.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이 꽃으로 아마 차도 담기도 하고 참 좋은 꽃입니다. 지금 보시는 꽃은 구절초이군요. 가을의 국화죠. 국화가 소나무 옆에 청초하게 피었네요. 아름답게 피었습니다. 역시 국화꽃이군요. 소나무와 잘 어울립니다. 다음에 구절초가, 구절초가 아니죠. 이 꽃은 아마 쑥부쟁이 같아요. 지금 보시는 꽃이 아마 구절초입니다. 구절초는 가을의 꽃이죠. 그리고 각종 약용식물로서 알려져 있고요. 여러가지 효능이 뛰어난 꽃입니다. 지금 보시는 꽃도 국화이고요. 다시 감국입니다. 가을, 가을에는 감국으로 차를 끓여서 이 가을을 보낼까 합니다. 지금까지 숲마실 티비였습니다.